안녕하세요, enderseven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레브 온풍기인데요. 어느 게 온풍기일까요? 이쪽일까요? 이쪽일까요? 안녕하세요. 춥다 안 춥다 하지만 아직은 겨울이죠. 요즘 일교차도 많이 심한 것 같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방에 온풍기 조금 있어서 어, 온풍기를 하나 이번에 구입을 했고요. 어, 얼마 전까지 사용을 해봤던 사용기를 오늘 한번 올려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방송 봐주시고요. 참고하실 분들이 있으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길쭉한 스탠드형입니다. 상당히 모양이 예쁘죠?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구입한 이 레브 온풍기의 정확한 명칭은요, 레브 알브이비 이천입니다. 어, 피티씨 세라믹 타워형 히터로 알려져 있고요. 어, 종류는 두 가지예요. 두 가지인데 저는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조금 더 위쪽으로 길쭉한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이 피티씨라고 하는 것은 우주선 난방장치용으로 개발된 기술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은 설정된 온도에 따라서 발열량을 조절해 줌으로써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고급 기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타의 전기 히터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온도로 계속해서 열기가 뿜어져 나오도록 만들어져 있지만 어, 이 아이는 발열량에 따라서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기세에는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뭐 이런 점들을 생각을 해서 이 아이를 일단은 구입을 해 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사용되고 있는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일단은 전체적인 모습이 외관이 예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특징적인 것이 외관이 길쭉해서 자리를 크게 차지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 활용도에서도 약간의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예정이지만 지금 현재 작동을 리모컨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회전이 가능하고요. 음, 스파이더맨은 굉장히 따뜻하겠네요.
이런 식의 회전과 그 다음에 설정 온도 바꾸는 모드가 따로 되어 있고요. 뭐 이런 것들을 다 리모컨으로 할 수 있다 보니까 음, 나름 굉장히 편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품 설명하면서 제가 보여드리겠다고 말씀드렸던 리모컨입니다. 음, 리모컨도 꽤 작고 예쁜 편이죠. 어, 아무래도 이 작은 아이 하나로 어, 모든 기능을 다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꽤 편리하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의 특징은 외관이 꽤 예뻐요. 어, 길쭉한 스탠드형이다 보니 아무래도 방 안에 공간에 크게 비중을 차지를 하지 않다 보니까 음, 배치라든지 인테리어 신경 쓰시는 분들한테는 꽤 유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레브 온풍기가 단점이 없느냐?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단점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잘 보시면 작동을 한번 시켜 볼게요. 들리시나요? 어, 소음이 좀 있어요. 이게 음, 이게 어떻게 방송으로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처음 가동을 해서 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느 정도 일정량이 소리가 나면 좀 조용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계속 이 소리가 계속 이어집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소음에 있어서는 솔직히 좀 민감하시거나 신경이 거슬려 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단점으로 지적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은 혹시라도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쯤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방송 처음에 어, 이 레브 온풍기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구입한 것은 알브이비 이천이고요. 어, 알브이비 이천 말고 알브이에이 이천이 하나 더 있어요. 이 차이가 뭐냐면 알브이비 이천 같은 경우에는 상하로 길이가 길고요. 알브이에이 이천 같은 경우에는 어, 옆으로 조금 더 빵빵한 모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라도 구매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어, 두 가지 모델 중에서 본인들에게 뭐 필요한 그런 사이즈들을 잘 고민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실 전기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음, 이 제품을 일 개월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 사용을 해보니까 어, 제 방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제가 따로 쓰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전기 계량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거든요. 보통은 제가 사용을 하면 한 달에 내는 전기요금이 육천 원에서 오천 원을 조금 넘게 나와요. 그런데 그 공간에서 어, 하루에 세 시간 정도 사용을 했고요. 어, 평균적으로. 어, 그렇게 봤을 때 대략 계산을 해보면 어, 이달에 나온 전기요금이 만 이천 원 정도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배가 나온 것이죠. 어, 이것은 아무래도 각자가 쓰는 전기요금이라든지 누진세 체계가 좀 다르다 보니까 어, 이것은 어떻게 뭐 평균적으로 평균치를 낼 수 없는 부분이라서 각자가 한번 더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이 부분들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전기요금 계산기라고 있어요. 그거를 검색을 한번 해 보셔가지고 각자가 쓰시는 전력양 같은 것을 넣어서 대입을 해서 계산해 보시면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제품 구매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요즘 신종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걱정 많으시죠? 손 씻기라든지 개인위생 철저히 해주시면 아무래도 각자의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알찬 제품, 더 유익한 제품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